미국에 처음 왔을 때 영어가 자연스럽게 늘 줄 알았어요. 그런데 전혀 그렇지가 않더라고요. 처음에 왔을 때 토플 점수가 <laughs> 사십 점이 나왔어요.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은 영어가 안 늘었던 이유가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어떻게 영어 공부를 했는지, 영어가 어떻게 늘었는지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. 처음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미국에 왔을 때 제가 영어를 정말 못했었어요. 그래서 어떤 식으로 극복했는지랑 그리고 어떻게 공부했는지 음, 시리즈로 한번 쭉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. 처음에 왔을 때 토플 점수가 <laughs> 사십 점이 나왔어요. 그 자, 연습 삼아서 unofficial한 점수였긴 한데 가장 제가 어려웠던 거는 리스닝이랑 speaking이었는데요. 한국에서 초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문법 공부를 많이 했던지라 문법은 크게 문제가 안 됐던 것 같아요. 그나마 문법이 잘 되어 있었고 토플 점수 중에서 writing이 좀 잘 나오는 편이었어요. 이제 리딩 같은 경우는 제가 꼼꼼히 잘 안 읽는 습관이 있었는데 한국어는 모국어니까 꼼꼼히 안 읽어도 제대로 뭐 이해는 됐지만 영어는 그런 게 아니다 보니까 디테일에서 많이 문제를 틀렸던 것 같아요. 그때 당시에 어, 번역 앱이 많이 없었어요. 그래서 제가 쓰던 거는 파파고랑 구글 번역기였는데 어, 그냥 한글로 막 얘기를 제 타자를 치면 그걸 바로 영어로 번역을 해줘서 한국어로 제가 하고 싶은 얘기를 막 쓰면은 이제 영어로 똑 나오죠. 그럼 그 영어 그냥 그대로 다시 썼어요. 취미로 글을 많이 썼었는데 이때 이제 글을 쓰면서 제 나름대로의 공부법은 어, 영어로 된 이제 쉬운 책 있잖아요. 뭐 초등학교, 중학교 좀 쉬운 처-, 책을 한 권을 골라서 영어 문장을 몽땅 한국어로 다시 써보는 거예요. 그래서 보통은 그 한국어를 영어로 번역해보고 해석하는 게 많잖아요. 어, 저만 했어, 저만 해도 이제 한국에 있었을 때 당시에는 한국어로 뭐 나는 학교에 갔다를 영어로 I went to school 이런 식으로 한국어를 영어로 바꾸는 연습을 많이 했었는데 이게 뇌 구조상 한국어랑 영어가 어순이 반대니까 한국어를 영어로 바꿔서 말하는 게 저한테는 좀 힘들었어요. 그래서 어순이 틀리니까 어, 나는 학교에 간단데 I went로 가니까 어, 그 다음 단어가 뭐였지? 하면서 멘붕이 온 거예요. 그래서 이때 아예 그냥 아, 차라리 영어를 한국어로 바꿔보자. 그러면 좀 더 확실히 내가, 어, 이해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어요.
그래서 영어 문장 간단한 거를 한국어로 다시 쓰면서 그때 어순의 차이를 어, 아, 이렇게 하는 거구나. 그러니까 한국어가 모국어다 보니까 더 이해가 빨랐던 것 같아요. 다시 시험 <laughs> 얘기로 돌아가서 토플 시험 어, 얘기로 돌아가서 토플 시험을 봤을 때 점수가 이제 오피셜하게 육십 점대가 나왔어요. 처음에. 어, 정말 말 그대로 막, 어, 뭐지? 어버버 하다가 끝난 시험이었고 백이십 점 만점에 육십 점이었으니까 반타작 거, 겨우 한 거죠. 그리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영어가 안 되다 보니까 고등학교 이제 성적도 완전 바닥이었어요. 그래서 처음 시험을 봤는데 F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난처한 상황이었어요. 그리고 제가 낙제점을 받았던 가장 큰 이유가 그 생물학 수업에서 그 여기서는 한-, 미국에서는 교과서를 받으면 그걸 북커버를 씌워야 돼요. 왜냐면 이제 모든 학생들이 이제 같이 쓰는 거다 보니까 어, 북커버를 씌워야 되는데 그거를 가지고 와야 되는 준비물 중에 하나였어요. 근데 그거를 제가 못 알아들어가지고 못 챙겨가서 낙제점을 받았던 거예요. 그래서 이 정도로 영어가 굉장히 힘들었습니다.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은 영어가 안 늘었던 이유가 제 생각에는 조급함 때문이었던 것 같아요. 빨리 해야 된다는, 빨리 적응해서 빨리 영어로 막 뭔가를 해야 된다는 그런 부담감이랑 조급함이 더해지면서 좀, 그리고 제가 또 내성적이기도 했기 때문에 어, 말이 막 안 나왔어요. 여기서 말을 해야 되는데 말을 안 하니까, 언어는 말할수록 그리고 또 필요할수록 는다는 말이 있잖아요. 근데 제가 어, 너무 부담되고 그리고 너무 이제 긴장이 되니까 말을 안 했고, 그래서 영어 느는 데 좀 시간이 걸렸던 것 같아요. 언어는 하는 만큼 는다라는 말이 있잖아요. 이게 나의 공부가 되어야 하는 거죠. 아무리 옆에서 뭐 누가 가르치고 도와준다고 하더라도 내가 말하고 내가 쓰지 않으면 절대 늘지 않는 게 언어인 것 같아요. 이 말이 저는 되게 차갑게 들렸어요. 예전에는. 근데 이게 현실이었고, 어, 그리고 도움이 되는 말이었다, 결국에는. 그래서 나만의 방법을 찾으면 그때부터는 부스터가 달린 것처럼 언어가 팍 성장을 하는 것 같아요. 어, 앞으로는 제, 제가 계속 했던 영어 공부에 관해서 영상을 만들어 갈 예정인데요. 어, 이 영상의 취지는 뭐 이렇게 공부하세요, 뭐 이런 해결 방법이 있습니다 기보다는요, 조금은 부담을 덜고 어, 영어 공부하고 언어 공부하는데 나만의 방법을 찾는 데 집중하면 좋겠다라는 취지로 만든 영상이기 때문에 어, 여기서 해결 방안을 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그렇지만 좀 조급함과 부담감을 내려놓고 내가 편하고 좋은 방법을 찾는 거에 집중을 하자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뭔가 제 경험과 제 생각을 많이 나누는 영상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제가 저한테 편하고 좋았던 영어 공부법도 알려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이것도 함께 나누고 또 여러분들도 어, 여러분들만의 좋은 공부법이 있다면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다음 영상에서는요, 어, 제 영어의 최대 걸림돌이었던 발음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 싶은데요. 발음 공부법이랑 도움이 되었던 자료들을 공유해드릴 예정이에요. 어, 제 블로그를 통해서 나눠드릴 건데 혹시 개인적으로 더 자세한 자료가 필요하시거나 궁금하신 점 있으면은 제 이메일로 보내주시면은 공유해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오늘 공유해드릴 자료는 영어 글짓기인데요. 한국에 있었을 때부터 이제 하루 열 가지 단어, 열 개 단어를 골라서 문장을 하나씩 만들어 왔어요. 그래서 매일 하다 보니까 제가 쓰는 문장이 되게 많아졌거든요. 그리고 다른 자료 공부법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영어 이제 쉬운 글이나 그런 책 같은 거 골라서 영어를 한국어로 한번 바꿔보는 연습도 하면은 저한테는 도움이 되었다 말씀드리고 싶어요. 십 초 요약은 일 번 조급해하지 말기, 이 번 본인 성격에 맞는 영어 공부법 찾아보기, 삼 번 쉬운 영어책을 한국어로 번역해서 글로 한번 써보기.